운동을 마치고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뭐 먹을 거죠?
뷔페.
뷔페. 저번에 갔다가 못 간.
바르미 뷔페.
일로 올라갑시다.
네.
바르미 스시 앤 그릴 뷔페입니다.
기다려야 되나요? 여기야?
몰라. 15번. 근데 바로 될걸?
어.
두 명. 네.
네, 온창. 고객님, 네, 요. 둘 중에 편한 데 앉으세요.
여기 앉을까?
앞에요. 그분요. 어디 갔나?
음료를.
여기에 회가 있었다고.
어, 새우장.
어, 새우장이네.
새우장 먹어야 되겠다, 일단.
여기는
맑은 나무 이게 소고기.
여기는 디저트. 홍합같이 생겼냐? 아, 저건 뭐야? 꽃가.
이름 잊어버렸어.
여기 그냥 채소 있어?
샐러드.
샐러드. 육회, 강정, 야끼, 훈제오, 크림, 육회, 누룽지.
양송이 있어.
어, 어?
응?
와인 무제? 주류 무제한이라고?
어, 와인도 있고.
음?
우와.
여기는 바지락.
샤오롱이래요. 이거는 편백찜.
아, 따로 들고 가야 돼.
또 이거는 골뱅이찜 있습니다. 저는 초롱이가 좋아하는 갈비찜. 그거 다 껍질이네?
이거 속살만 들고 가지 말라고 적혀 있는데.
다 속살만 들고 갔구나.
근데 들고 가보자. 내가 이렇게 해줄게. 엄마가 다 먹고 싶은 거.
여기서는
아무것도 없어요. 튀김이에요. 민물장어구이.
너 먹을 거야?
아니, 이것도 튀긴 거 같은데.
안 먹어, 엄마.
흑돼지도 있네.
흑돼지. 흑돼지 먹을만 하다.
나 소고기 구이.
이거
이게 맛있다.
소스는 안 발라요?
네.
저기 소스 있는
말아요.
한 개, 두 개, 한 개?
한 개만. 일단 내가 혼자 갔다 올게. <laughs> 못하겠어요. <laughs>
그렇지요?
네.
여기는 추가 스시.
참치도 있어. 참치. 이게 딱지장. 엄청 잘 나온다, 그지?
음.
안녕하세요. 먹어봐.
이거 먹어봐요. 간장. 이렇게 하는 거라.
아니. 근데 왜 엄마 밑으로 하냐?
이쪽. 가리비찜.
잠시만. 됐다.
응, 맛있는데?
응.
방금 먹었어? 가리비.
응. 엄마는 하나면 돼. 다른 거 먹어야 돼.
아기 반하고. 육회도 있어.
이렇게 조금만 놔둬. 됐어. 맛있네.
아직 별로 같아.
내가 좋아하는.
아보카도.
맛있다.
짜서 그렇지.
맛있다. 음식이 다 괜찮네. 비싼 값 하네. 두 번째 접시입니다. 매우 맛있나요?
엄청.
뜯어 먹어야 돼.
음.
냄새 별로 안 나네? 또 있었어. 산삼.
그러니까
타코 와사비 맛있다.
난 하나 더 먹어야 돼. 나중에 하나 더 먹어. 엄청 맛있지? 아, 고추가 되게 맵네.
매워?
아, 다 맵다.
여기 애기들은 못 먹겠다. 아이스크림밖에 없네, 먹을 게.
짜장. 짜서? 짜장. 그리고 뭐 있는 거 아니야?
거의 다 스시, 뭐, 회, 일단 고기.
음. 스파게티 저쪽에도 면 종류 좀 있네. 근데 애기들은 너무, 너무 비싸.
난 이런 건강한 맛 좋아.
많이 먹어.
수삼. <laughs> 연어. 장어야?
음.
그건 싸냐
싸냐 못했거든.
가리비.
콩이 그런
쭈꾸미. 3차전입니다. 세 번째인데 배가 차나요?
아, 많이 불러요 이제. 마지막.
<laughs> 뭐라고요?
더 이상은. 더 이상.
이제 끝났나요?
네.
<laughs>
음료수 가지러 안 왔었어?
탄산밖에 없더라고. 예전 같았으면 술 그런 거 있으면 먹었는데.
이게 타코 와사비 뭐지?
타코 와사비.
롤?
롤.
타코 와사비 롤.
훈제 오리에다가 크림 소스를 뿌렸다. 이게 맛있대요.
이 스테이크 다 물었어. 다 물었어. 니 가져가.
그러니까 운동 엄청 많이 하고 와야 돼.
콜라를 하나 먹어야 돼. 사이다를 먹.
제로 콜라 있더라. 제로 콜라.
재료가 효과 없대. 그냥 먹으래.
훈제
언제는?
나까봐.
안 되니까 나가는 거지. 진짜 조건을 많이 하고 싶다. 그냥 조건을 하려면 동생이 말 잘하네.
그 동네 이장님 말씀.
진짜로 다 못하고.
그런 김에 와인도 좀 갖다 주고.
배불러. 너무 잘 먹었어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배만 불러요.
아, 아파요. 배가 아파요. 너무 많이 먹었어요. 이거는 정말 많이 먹을 수 있는 사람이 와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야지 뽕 뽑을 수 있어요.
네.
얼마 나왔죠? 두 명이서? 2인 얼마?
1인 2.
77,900원.
네.
그래도 맛있었다. 돈은 아깝지 않았다. 아까웠나요?
저는 조금 아까웠어요.
<laughs> 왜냐? 많이 못 먹는 배를 가졌기 때문이죠.
<laughs>
많이 먹으시는 분들은 뽕 뽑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산책을 하고 가보겠습니다. 안녕.
다음은 수성못으로 갑니다.
멍멍이야. 안녕, 멍멍아.
<laughs>
<laughs> 바로 수성못이 이어지죠.
흔들흔들.
어머님들의 특징, 길 가다 사진 찍기.